초반 배팅이 들어가기 전 긴 장줄과 긴 퐁당이 있었다면 1에서 2턴만 패스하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친구들. 유튜버 심슨입니다. 2019년 5월 9일 국내 공식 합법 사이트 엔트리에서 파워볼 무려 36연승을 달성하며 국내 파워볼 랭킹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근데 또 어제 13연승 15일한 이후에 오늘 또 수시간 분석위원들과 토론을 거쳐 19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이야, 이런 일이 매일매일 있으니 항상 즐겁고 푸근하기만 합니다. 오늘도 적중하러 가보겠습니다.
최근 6개월 개인 투자 순수익 3억 6천 이상 파워볼 1타 심슨입니다. 많은 초보자 분들께서 힘들어하시고 또 파워볼을 조금 베팅할 줄 아신다 하시는 분들도 힘들어하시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처음 들어갈 때 픽입니다. 제가 처음 들어가는 첫 픽의 적중률을 높이기 위한 꿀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픽을 들어갈 때 아마 구간이 어느 정도 보인다 싶으면 실전 베팅에 들어가실 겁니다. 첫 픽도 평소에 하는 베팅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베팅과 약간 다른 것은 비율을 사용하고 또 밸런스를 중점으로 베팅하는 것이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잠시 아리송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심수님, 첫 번째 픽은 왜 비율을 고집하는 건가요? 비율을 본다면 더욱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픽의 비율을 고집해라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첫 번째 픽을 적중하게 된다면 구간을 파악하기 훨씬 쉽습니다. 제가 직접 첫 번째 배팅에서 메인을 잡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저는 파워볼 언더오버에서 메인을 잡았습니다. 이 구간 어디선가 낯익고 첫 번째 구간에 들어가기 아주 적합한 그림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비율을 보시면 파워볼 오버가 언더보다 24번 정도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회차 결과값이 언더 언더가 나온 상태죠? 이때 실베터들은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최근 회차의 결과값에서 언더가 두 번 이상 준 적도 없고 현재 언더가 두 번 나온 상태이므로 비율이 50대 50 비율을 고집하는 습관이 있어서 언더 메인으로 엄청난 밸런스가 쏠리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회차의 비율, 최근 회차의 결과값, 밸런스를 사용한 분석법으로 모든 시각에서 보더라도 파워볼 오버메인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심슨은 첫 픽 파워볼 오버메인 잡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볼 오버메인 가볍게 적중했습니다. 이처럼 비율을 우선적으로 본 후 밸런스를 파악하셔서 첫 번째 메인을 잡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만약 밸런스 예측이 힘들다 싶으면 네 가지 메인 중 한 가지 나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점이 있다면 초반 배팅이 들어가기 전 긴 장줄과 긴 퐁당이 있었다면 1에서 2턴만 패스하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 뒷밸런스가 어려운 장줄과 퐁당을 내가 굳이 배팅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한두 턴 보는 것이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한 영상에 알려드리긴 턱없이 부족하네요. 심슨만의 배팅법에 대해 더 알아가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뒤 많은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이상 심슨이었습니다.